재료는 식빵 네 장, 버터 네 조각, 달걀 두 개, 햄 두 장, 치즈 두 장, 야채 조금씩, 설탕 두 숟가락, 케찹, 기호에 따라 머스타드도 추가하세요. 계란간은 맛소금과 후추 한 꼬집입니다. 제일 먼저 식빵을 굽겠습니다. 프라이팬 준비해 주시고요. 프라이팬에 버터를 녹이고 식빵을 넣고 구워요. 노릇노릇 맛깔나게 구워주세요. 노릇노릇 식빵이 완성됐어요. 이제 계란을 부칠 거예요. 부추, 당근, 양배추 조금과 달걀 한 개, 맛소금, 후추 약간 넣고 섞어줘요. 버터를 녹이고 계란물을 부어요. 달걀 한 개가 토스트 한 개 크기만큼 나와요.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잘 붙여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계란 두 장 붙여주세요. 자, 이제 세팅을 해볼게요. 먼저 식빵 한 장씩 맨 아래에 깔아요. 그 위에 계란 부침 올려주시고요. 햄하고 치즈를 올려주는데요. 꼭 치즈가 계란 위로 가게 올려주세요. 그래야 치즈가 녹는답니다. 자, 이제 길거리 토스트의 하이라이트, 설탕가루 골고루. 흑설탕 있으면 흑설탕 쓰세요. 더 맛나요. 설탕 뿌리고 케첩 뿌리세요. 소스는 기호에 맞게 뿌려 드시면 됩니다. 머스타드도 좋아요. 이제 식빵을 덮으면 완성!
먹을 준비. 컵 두 개. 우유를 가득 따라요. 이제 맛있는 토스트가 완성입니다.